네, 저희 이제 여행 오늘이 7일차인가? 7일차. 네, 여행 7일차고요. 숙소에서 친해진 외국인 친구들이랑 나파하이 가기로 했는데 그 전에 약간 시간 남아가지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날씨는 영상 9도이고요. 옥룡설산 올라왔을 때가 7도니까 상당히 낮은 온도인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운전할 때 추워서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옷을 지금 4겹을 입었거든요. 저 뒤에 친구 말레이시아 친구 한 명 있는데 말레이시아 친구가 은행 좀 가야 된다 해서 거기 좀 갔다가 다시 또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나파하이에 도착했습니다. 숙소 근처에 있는 가게에서 오토바이 같은 전기로 가는 오토바이 빌려서 지금 나파하이까지 왔고요. 대략 한 5km 정도 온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여행 와서 만난 친구가 오토바이가 퍼져가지고 시간이 좀 지체됐는데 현재 나파하이 지금은 아까는 비도 왔지만 지금은 그쳤습니다. 비교적 맑은 하늘에 나파하이를 보고 있습니다. 원래 지금 9월쯤이면은 우기가 끝나고 건기여서 물이 많이 없는 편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이 호수가 여기까지 온 게 굉장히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수량이 차서 이 안쪽까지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뒤쪽에는 게르 같은 건물들도 보입니다. 네, 저희 이제 송찬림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송찬림사는 제2의 포탈라궁이라고 불리는데 제가 모자를 벗은 이유는 이쪽의 율법에 따라서 안에 들어갈 때 모자를 쓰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보면 이게 턱 같은 거 있잖아요. 턱. 저런 거 밟고 지나가면 안 된대요. 네, 입구에서 지금 티켓 검사하고서 들어가는 중이고요. 후면에 저렇게 지붕이 황금색으로 보이는데요. 저게 다 일단 도금이라고 합니다. 저거는. 또 여기 들어오자마자 비가 막 오기 시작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위에 맑은 하늘도 보이는데 비가 오고 있어요. 그 자이랑 숙소에서 만약에 표를 구매하면은 10원 싸게 구매를 할 수 있고, 학생인 경우에는 학생증 할인해서 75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원래 가격은 115원입니다. 아쉽게도 여기 설명, 그 관광지에 대한 설명이 이름은 한국어로 써 있는데 그 자세한 설명은 한국어로 쓰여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또 비가 와가지고 어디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건데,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는 모자 쓰는 거나 뭐 이게 뭐 밟는 거, 그 뭉치방 같은 거 밟는 거나 아니면은 가장 중심지 부분을 볼 때 시계 방향으로 봐야 됩니다. 시계 방향.
네, 저희는 송찬림사를 다 보고 호수로 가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호수 하나가 있는데 여기 약간 나파하이처럼 살짝 초원이 같이 곁들여진 호수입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전통 의상을 입고 촬영할 수 있게끔 또 장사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와, 여기서 보니까 또 송찬림사가 한눈에 딱 보이네요, 뒤쪽에.